Oh my god.
시간적으로나 공간적으로나 수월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셔야 할 거예요. 식이운동요법과 함께 식약처에서 인정한 기능성 원료와 다이어트에 필요한 영양소를 담은 건강기능식품들이 있습니다. 그런 건강식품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죠. 간단하게 세 가지만 말씀드리자면, 첫 번째로 먼저 건강기능식품의 기능을 보세요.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원료를 사용했는지가 중요합니다. 또 두 번째로 운동을 병행하시는 분들은 고강도 운동에 따라서 발생할 수 있는 산화적 스트레스에 대비하여 항산화 기능이 들어있는지 살펴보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체중 상태에서 다이어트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콜레스테롤 관리가 중요하겠습니다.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추가로 지방대사에 필요한 영양소와 이 다이어트로 인해 약해지는 면역 기능에 필요한 영양소도 함께 첨가되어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. 아니요. 이 다이어트에 필요한 기능성 및 영양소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멀티 서플라이 제품이 있습니다.